깨끗한 하늘과 바다, 푸르름을 간직한 숲, 현무암과 한라산을 품은 우리는 제주 그대로를 담은 삼다 한라우유입니다.
타협하지 않는 원칙과 신념으로 좋은 우유 하나만을 고집합니다. 청정 제주의 특권을 마음껏 누리세요.
열정을 넘어 진정으로, 최고를 넘어 최상으로, 유기농을 넘어 제주농으로 믿음을 전합니다. 진심을 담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든든한 친구. 우리는 삼다 한라우유입니다.